앉아요.
어, 저렇게 앉은 다음에.
앉아요.
발을 팔을 이렇게 양팔
팔을 펴시고
예, 팔 펴고.
이렇게 일어나는 거예요.
오.
먼저 바닥에 정좌 자세로 앉은 뒤 양팔을 벌리고 손을 짚지 않고 그대로 일어나면 성공.
아, 이렇게 해서 일어나면 될 거 아니야, 일어나면. 어.
와!
하면 되잖아.
이렇게 못 일어나.
나도
일어나, 이걸.
아, 계속 앉아 계시면 안 돼요. 예.
가져봐. 짚어야 되는데.
자, 짚지 마시고는 그러면 아예 못 일어나시겠어요?
앉아. 아예 안 짚고 어떻게 일어나? 자, 저절로 짚게 되는데.
자, 이곳이 도전.
아유, 아유, 예, 아유, 예. 짚고도 힘든데 뭐.
야, 짚고도 힘들다.
나도 못 일어나.
못 일어나, 못 일어나.
이 동작이 안 되는 분들은 향후 십 년 이내 사망률이
사망.
아유.
무서운 말을.
되는 사람보다는 열 배 이상 높았다.
뭐라고요?
열 배요?
사망률이요?
네.
나 십 년 지나면 호상이야.
이거 못하는 분들은 엉덩이란 허벅지에 근육이 없다라는 뜻인데 간 대신 당 조절하는 데가 바로 근육인데 근육 없으면 간이 다 부담을 해야 되겠죠. 그럼 탄수화물 먹으면 그 처리를 못하고 그 처리 못한 혈당이 몸에 넘쳐 흐르고 그게 몸이 아니라 혈관에 넘쳐 흐르면 쌓이는 혈당은 결국 당뇨병이 되고 직접적으로 당뇨보다는 합병증이 더 무서운 거잖아요.
어휴.
아, 맞아요.
예.
근데 이게 합병증이라는 게 뭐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합병증 중에 돈이 많이 들어가는 것들은 많이 있네. 많이 들어가네.
그렇죠. 당뇨야말로 그냥 당뇨와 합병증일 때 치료비 차이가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당뇨 환자의 연간 평균 의료비는 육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음. 합병증이 없는 당뇨 환자는 의료비용이 대부분 외래 진료 그냥 받아서 약제비로 나가잖아요, 사실.
예, 예. 약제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평균적으로 일 년에 약 삼십만 원에서 백십팔만 원 정도 됩니다.
네.
예, 그런데 만약 합병증에 돌입했다 그러면 수술과 입원비가 차지하는 비중이 이제 높아지고 비용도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늘어나게 됩니다. 특히 당뇨 망막병증이나 당뇨병성 신증 등 미세혈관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오백오십사만 원으로 예, 다섯 배 이상 의료비가 높아지고요.
예. 오, 갑자기 다섯 배. 예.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등 대혈관에 이제 문제가 생기면 천이백육십삼만 원 정도로 약 열 배가 증가하게 됩니다.
어, 예.
야.